반갑습니다. 금융체스입니다. 네, 어제 제 계좌에 들어있던 알테오젠 매도 물량이 오늘 수익이 한 69만 6천원, 70만원 돈이 이제 입금이 됐는데, 일단은 오늘 알테오젠에 이제 뉴스가 떴죠. 대주주가 3천억 넘게 팔아 챙겼다라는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공동 창업자 박순재 대표의 부인인데 그분이 이제 본인이 갖고 있던 지분들을 다 팔아가지고 이제 160만 주 수준의 블록딜 매각을 해서 주가가 이제 최종적으로는 거의 이제 마이너스 11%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장중에 더 많이 빠졌죠. 근데 저는 오전에 이제 수익을 챙길 기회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던 물량을 일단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 70만 원 수익을 챙겼고요. 아무래도 이제 블록딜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한 가운데 바닥에서 거의 이제 많이 급등을 했는데 300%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 조금은 심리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복귀를 20만원대 블록딜 물량이 이제 19만원대이기 때문에 20만원대 올라오면 계속 매도를 할 생각이고 기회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제약 쪽에는 삼청당 제약이 현재 시세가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잠깐 테스트 한 계약으로 해봤고요. 추가로 삼청당 제약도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을 하게 되면 단기적인 시세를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였죠. 어제 제가 이제 콜옵션 380 매도 두 계약을 매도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지수가 급등하더라도 381.31, 381.36 만기손익 이 부분을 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계속 들고 있고요. 좀 지수가 조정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콜옵션 매수해지로 일부 수익을 50만원대 좀 넘게 수익을 챙겼기 때문에 현재는 콜옵션 같은 경우에는 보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하락하면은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현재 야간 선물 보니까 나스닥이 좀 하락을 하고 있던데 결국에는 조금은 한국 시장도 조정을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 선물도 4호물 기준으로 두 계약, 한 계약당 한 1,300만 원이니까 수준이니까 2천만 원 좀 넘는 2,600만 원의 매도 계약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초기 물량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큰 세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회장님들이 주가의 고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죠. 그래서 많은 물량을 언제 팔지에 대해서 가격이 정해져 있는 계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에 호재 뉴스를 굉장히 많이 띄우고 그 호재를 이용해 대중들에게 마케팅을 합니다. 요거는 비싸게 팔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치밀하게 작업을 하는 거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저의 뇌피셜이고요. 결국에는 그렇게 이제 시세가 많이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을 다시 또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19만원대 이상에서 20만원대 이상 거기서 계속 매도를 했고요. 좀 더 한 번 더 쳐주길 바랬는데 아쉽게도 먼저 오늘 급락을 하는 바람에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고, 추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을 하게 되면은 시세를 다시 주면은 계속 매도 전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상이고요. 다시 이제 포지션이 바뀌게 되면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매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